안녕하세요. 루피나입니다. 오십 대가 되면서 아이들은 각자의 길에서 열심히 살고 시간이 많아집니다. 원래 화초 키우는 걸 좋아했지만 요 몇 년 전부터는 화초와 지내는 시간이 생활의 대부분입니다. 화초를 키우면서 느끼는 생각은 어린아이들을 돌보는 것과 유사하다는 것을 느낍니다. 그래서 더욱 사회복지나 아이들 자라는 환경을 유심히 보는 버릇이 생긴 듯 합니다. 필리핀에서 병든 엄마와 할머니를 돌보는 알제이에게 모든 시선을 집중한 지 벌써 삼 개월이네요. 알제이가 좋은 사람으로 잘 자라주길 기도합니다. 이 시점에서 한국의 새로운 정책을 소개해 봅니다. 내년부터 만 영 세 자녀를 둔 부모에게 월 칠십만 원을 지급해 주는 부모급여 제도가 도입된다고 합니다. 만 영 세와 만 일 세 자녀가 있는 부모에게 각각 월 칠십만 원과 삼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부모급여 제도를 도입한다고 했습니다. 지급액은 칠십만 원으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만 영 세 월 백만 원, 만 일 세 월 오십만 원으로 지급액이 높아진다고 합니다. 올해 만 영 세와 일 세에 월 삼십만 원씩 지급하는 영아수당의 금액이 늘고 부모급여라는 이름으로 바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점점 좋아지는 한국의 복지에 비해 더욱 살기 힘들어지는 세계 곳곳의 어린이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.